네, 안녕하세요. 세력요정입니다. 오늘 스피어 종목 갖고 왔는데요. 자, 스피어가 바로 이렇게 상한가를 가주면서 어, 도대체 얘가 왜 상한가를 갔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이 스피어라는 기업은 우주항공 특수합금 전문 공급망이에요. 그래서 바로 어제 미국의 스페이스X 공급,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이게 십 년 플러스 알파 장기 공급이 된 거죠. 자, 이 계약 규모가 무려 조 단위예요. 일조 오천사백사십억 원, 그리고 일 차년도 확정 공급 물량만 칠백칠십이억 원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작년 매출이 이십육억 원, 거기에 대비해서 엄청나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자, 그래서 단순한 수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없겠고요. 기업의 체질 자체가 좀 바뀐 사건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스페이스X와 이 정도 규모의 계약이 공개적으로 체결된 건 좀 이례적인데, 이 회사 측에 따르면 이 스페이스X가 벤더사와 맺은 첫 장기 계약이다. 근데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죠. 이번 공개는 스피어와의 협력, 관계 강화, 그리고 시장에 대한 신뢰 확보 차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 계약 기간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자, 이천삼십오 년 십이월 말까지인데요. 그리고 종료 이후에는 최대 삼 년 연장 옵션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공급 품목 자체가 이 니켈하고 초합금, 이게 고성능 특수합금인데 이 제품들은 에이치티에스의 코드 칠십오 계열인데 니켈 함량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소재예요. 그래서 너무 중요한 부분은 미국의 철강 및 알루미늄 관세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는 거죠. 자, 이 메리츠 증권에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이 스피어의 이번 계약이 관세 없이 안정적인 수출 구조를 만들게 된 계약이다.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가를 보시면 오전 아홉 시에 스피어가 삼십 퍼센트 상한가 직행해줬죠. 오 분 만에 삼만 천오백팔십 주가 거래가 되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급증을 했고요. 현재 주가가 이 공모가보다 삼천이백칠십 원 오른 만 사천백칠십 원이에요. 자, 근데 사실은 이게 피이알이랑 알오이가 좀 낮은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수익성이 좀 매우 낮았었지만 이 계약, 스페이스X와의 계약 하나로 실적의 궤도가 뭐 상당히 완전히 전환이 됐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물론 단기 수급도 좀 눈여겨볼 만한 한데 이 전일에 보시면 외국인이 이만 이천 주를 순매도했고 기관도 육만 주를 순매도를 해줬죠. 자, 그래서 아직은 본격적으로 주체 수급은 들어온 건 아닌데, 하지만 이 자리에서 만들어지는 이격과 에너지 자체가 오히려 다음 진입 타이밍을 유도하는 기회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전체 외국인 보유량은 전체의 이 점 이 퍼센트 수준이에요. 즉 아직 이 종목에 본격적으로 탑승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하죠. 자, 실적을 봐도 변화는 이미 시작이 됐어요. 자, 이 스피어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는 매출이 이십억 원대였어요. 자, 그리고 지속적으로 적자 구조였었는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매출이 이백십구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은 사십삼억, 그리고 순이익은 삼십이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어요. 이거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이 스페이스X의 계약이 실물화가 되기 시작했다. 주가에 점점 반영이 될 시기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발표는 이제 막 됐지만 이전부터 일정 수준의 공급은 이미 시작됐을 가능성이 있고요. 이게 이 분기, 삼 분기 실적에도 이어진다면 시장의 기대치는 한 번 더 상향 조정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증권사 리포트도 지금 상황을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자, 디에스 투자증권도 지난해 이월에는 스피어를 팔억 건의 의료 데이터 기반 플랫폼 기업으로 분석을 했고, 키움증권도 상장 당시에 공모 청약 흥행을 기반으로 기업 가치를 평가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계약 이후의 구조 전환을 반영한 보고서는 아직 없다. 즉, 지금 가격은 재료의 선반영도 아니고요. 재평가의 초기 구간이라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부터는 시장의 컨센서스가 새로 형성이 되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더군다나 지금 금융시장 전반적인 환경도 나쁘지 않았죠. 이 칠월 말 어제까지만 해도 미국 연준이 금리의 동결 기조를 유지를 했고요. 나스닥 중심의 기술주가 강세였고 국제유가도 안정이었고요. 자, 이런 흐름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위험자산의 선호 심리를 끌어올렸고요. 그 흐름 안에서 이 우주항공 소재 공급 기업이라는 정체성은 오히려 지금 시장의 시선과 가장 잘 맞는 방향이에요. 그 안에 스피어라는 종목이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지금 스피어는 이미 재무제표상의 구조 변화가 시작된 기업이고요. 자, 일조 원대 계약의 실현력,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확정 매출의 인식을, 확정 매출 인식의 타이밍이고, 그리고 이후에 스페이스X와의 고객사로 확장 가능성을 기준으로 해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굉장히 열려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실현이 확인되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런 뉴스들, 이슈들을 선 반영하는 국면이고, 확인되면 거기서부터 다시 한번 주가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어쨌든 간에 오늘, 오늘의 이 상한가를 가지고 얘기를 하자면 단기적으로 반짝하는 급등이 아니라 장기적인 매출 안정성과 기술의 신뢰가 반영된, 어, 재평가, 재평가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다만 단기적으로는 상한가 이후에는 늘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죠? 상한가 이후 다음날 시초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장 시작하고 삼십 분, 이 삼십 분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을 잘 잡으시는 게 중요하겠죠. 상한가 이후에 과열 구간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면 여기서 분할 접근하는 전략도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이렇게 상한가 간 종목들은 다음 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 매수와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손 놓고 기다리시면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만든 상세 대응 자료 무조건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저희가 지금 주주분들 각 평단가 기준으로 해서 이 대응 방법을 잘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이라든가 신규로 매수하시려고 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은 신규 매수 타점이 되겠죠? 다 알려드리고요. 제가 이 자료를 왜 말씀을 드렸냐면 이 자료 안에 평단가가 만약에 우리 여러분이 자, 칠천 원대에 들어오신 분도 계실 거고, 자, 만 이천 원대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은 어디서 추가 매집을 하고, 자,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 어디서 손절을 해야 되는지까지 이 대응 방법이 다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국내 증시가 지금 술렁이고 있죠. 자, 어제 세제 제한, 세제 개편안 때문에 지금 코스피가 또 술렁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업종별 섹터별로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그 안에서 스피어라는 종목의 이 주가의 방향성, 방향성까지 제가 아주, 제가 모든 내용을 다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에는 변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변수에 대한 부분들을 상세하게 기록을 해놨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스피어 상세 대응 분석 자료 받고 싶은 분들은 위에 보시면 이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오픈을 해놨죠? 이쪽으로 행운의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보내주시면 이 스피어 관련해서 제 노하우가 담긴 상세 대응 분석 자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가가 굉장히 수시로 변화를 해요. 이 주식시장을 보면 이렇게 칠천 원이었던 주가가 한순간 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는 것처럼 이런 주가에 그때그때 놀라시면서 반응하시는 건 수익을 내는 투자자의 기본 자세가 아니죠. 자, 그렇다는 건 이 세력들아 나를 털어줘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 지금 주식을 하시면서 공부하려고 이 제 영상 보고 계신 거 아니고요. 수익을 내려고 주식을 하시는 거고 이렇게 정보를 찾아보고 계신 걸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대신 공부하고요. 수익 내는 건 도와드릴 건데 제가 드리는 이런 자료 보시고서 미리미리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다 잘하실 수 있겠지만 사람이다 보니 돈도 벌고 투자까지 완벽하게 하는 건 어려울 수가 있어요. 사람이다 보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올라갔다고 할지라도 이 타점이 굉장히 헷갈리실 거예요. 저도 과거에 그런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 개인 번호를 오픈을 해놨고요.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로 수익을 내실 분들만 행운의 숫자 칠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상세 대응 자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만 해도 우리 여러분들이 저에게 문자를 정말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제가 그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도와드리려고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 이 수익 내실 준비만 앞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저의 일 순위 목표가 있어요. 일 순위 목표는 유튜브 채널을 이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일 순위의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저는 바라는 건 없고요. 그냥 구독과 해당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채널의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걸로 보답을 받겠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평소에 너무 바쁘다, 바빠서 자료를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매수매도 타점만 받고 싶다, 알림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영상에서 미처 다 풀지 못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중요한 반등 구간 포착이 되면 바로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주식은 실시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자, 그러니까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바쁜 일상 중에 매수 매도 타점 알림 꼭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구독 두 글자 간단하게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해 놨으니까요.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이렇게 상세 대응 자료뿐만 아니라 이렇게 좋은 꿀팁들을 왜 보내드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유튜브 채널을 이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이거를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이런 종목의 타점 그리고 이 대응 자료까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저는 제 채널을 성장시키는 게 목적을 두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단톡방 같은 거 운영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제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나서 정말 고맙다고 선물 주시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감사하지만 저는 인사만 드리고 받지 않고 있습니다. 자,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이 제가 십만 구독자 달성할 수 있을 때까지 도와주시면 제가 역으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한 구독자 감사 이벤트 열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바라는 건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채널 구독 한번, 보고 계시는 해당 영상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는 만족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타점 어떻게 보내드린다 했죠? 위에 제 개인 번호 오픈해놨죠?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로, 이게 제 번호니까 세력요정 저장해 주시고요. 언제 어디서나 타점이 필요한 종목, 만약에 어떤 종목을 갖고 계시냐면 뭐 에이치브이엠을 갖고 계세요. 아니면 뭐 우진엔텍을 갖고 계신다 하면은 언제든지 우진엔텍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타점 그 혹은 대응 자료 보내드릴 수 있겠죠. 자, 스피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기본으로는 구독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는 그냥 아무런 타점에서 잡는 게 아니겠죠. 왜 여기서 매수를 하고 왜 여기서 매도를 하는지 이 근거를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근거를 가지고 알려드릴 건데 개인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는 다 알려드리기 어렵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내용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래서 이 대응 자료라던가 근거들이 담긴 이 타점들, 타점의 내용 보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주식에 대한 감을 잃지 않으시겠죠. 자, 그리고 제 채널 구독자 수가 점점 늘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것처럼 저는 앞으로도 좋은 영상 그리고 수익을 같이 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 스피어라는 종목 이렇게 상한가를 가면 그 다음날 제가 뭐라 그랬죠? 다음날 이 시초가 그리고 장 시작하고 삼십 분 매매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늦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이 저에게 실시간 타점 알림 받아보셔서 꼭 내일도 수익 내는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